길 건너에 거여역이 보이는 곳, 송파로 도로가 바로 이어지는 곳, 위례 신도시. 정보 전달을 위해 산에 눈이 덮이고 비가 내리는 날에도 촬영하는 복주남 TV입니다.
좋아요, 구독.
위례 스타필드를 지나 개장임박 위례호수공원, 지난번 영상에 비해 많이 발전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위례에서 10분 거리 위례의 호재를 함께 누릴 수 있는 곳 감일지구를 소개합니다. 이 로터리를 기준으로 서울 하남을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은 하남이라고 보기보다 위례와 마찬가지로 서울과 아주 가까운 위치로 여러 호재들까지 겹쳐 조심스럽게 강남 사구 이야기가 나오는 곳 중 하나입니다. 감일지구 초입에 바로 보이는 이 포엘시티 푸르지오 라포레는 21년 4월 6억 2천에서 현재 실거래가는 8억이고 희망매가 14억 9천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온수시설도 갖춰져 있고 아파트 옆에 빈 땅들을 보아 개발 확장이 가능한 지역으로 보여집니다. 어느덧 상가들도 많이 들어선 모습입니다. 그 다음은 감일중학교를 지나 보이는 감일 알라비발디. 이 아파트는 19년 12월 6억 2천에서 현재 실거래가는 10억이고 희망매가 17억 3천에 나와 있습니다. 위례의 호재를 이용할 수 있는 위례의 접근성, 서울 강남과의 접근성, 여기에 더해서 감일역이 3호선을 연장해 생길 예정입니다. 엄청난 호재죠. 그리고 감일역 예정지의 바로 옆에 이렇게 거대한 8층짜리 개방형 코너 상가 퀸즈스퀘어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삼성의 코엑스처럼 감일지구의 랜드마크 상업시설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위례보다 위에, 송파는 코앞에, 공원은 사방에 감일지구였습니다. 잠실역까지 차로 10분 되면 가네요.